안녕하세요. 종이접는 소연입니다. 오늘은 류진 CP 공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류진이 책에도 접는 방법이 안 나와 있고, 그러면 접을 수가 없으니까 한번 공개해보고 싶었어요. 지금 류진 하면은 제일 어려운 데가 비늘처럼 보이는데, 여기 있는 비늘, 이 비늘이 접을 때요. 비늘이 접을 때 꽤 힘들 것 같아요. 이거 보기에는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쉬울 것 같은 부분은 여기에 있는 이 다리 쪽인데, 다리 쪽은 제가 이렇게 접어놨어요. 이렇게. 궁금해하실 줄 알고 이렇게 다리 쪽을 접어놨는데 발톱이 한쪽만 있어요. 발톱 이렇게. 발톱. 그리고 여기 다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으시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여기랑 여기랑 정말 똑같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류진을 접어봤는데, 류진을 접기가 워낙 힘들다 보니까 등분 내기도 몇 등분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어봤는 게 틀린 것 같네요. 진짜 틀린 것 같아요. 보시자면 여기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접으실 때는 이 부분을 확대해서 하는 게 좋아요. 여기 부분을 확대해가지고 한 사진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거꾸로 됐네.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사진이 여기 보시면 비늘을 고정해주는 쪽, 이 고정해주는 쪽이 전 제일 어렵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아, 나 아직 댓글 못 달지. 여러분들의 생각도 또 한번 기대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지금 여기 류진의 기초적인 설명은 거의 다 해드렸는데 머리 부분이 잘 안 나올 것 같다. 저도 이런 생각 많이 해봤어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준비했죠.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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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수리 이렇게 내 머리 부분을 한번 봤는데요. 이 엄마가 머리 부분을 빼주셔서 이게 머리 부분이네요. 머리가 조금 이거 보고 접기는 <laughs> 힘들더라고요. 나도 류진 설명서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머리까지 사진도 보여드렸고 이제 기초적인 설명은 모두 다 드렸는데 궁금하신 점 있죠? 비늘은 어떻게 접느냐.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비늘 접기! 전 초록색깔 종이를 사용할게요. 먼저 네모 한 번을 접는데요. 이 네모 한 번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선을 이렇게 가위로 자르셔도 좋아요. 전 안 자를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를 개구리 접기 할 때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끝이 뾰족해지는 삼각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꼭지점과 여기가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선을 다시 접고 여기서는 여기와 여기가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되셨나요? 그러면 여기 꼭지점과 여기 꼭지점이 만나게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펼쳐주고 여기선과 여기선이 이렇게 딱 만나서 여기가 이렇게 직선이 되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직선이 되게 이렇게 절반을 접었다가 펼칩니다. 이렇게 모두 되셨죠? 그럼 이렇게 돌려줘서요. 아까와 똑같이 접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삼각접기를 하고 펼치고 여기 꼭지점을 여기 가운데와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X자 모양이 나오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펼치고 여기선이 여기선과 이렇게 직선이 되게, 그리고 펼쳐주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구체적으로 비늘의 여기 부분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삼각으로 등분을 내준다 해야 될까? <laughs> 그리고 옆에 쪽도 똑같이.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부터 중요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선이 이렇게 직선으로 4개 이렇게. 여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과정이에요. 펼치고 여기도 펼치고요. 이렇게 되셨나요? 그러면 여기 쪽도 그리고 여기 쪽도 이렇게 다들 되셨나요? 이렇게 되셨으면 비늘의 기초적인 단계를 한번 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세워 접어서 여기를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선과 여기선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나죠? 이 만나지 못하게 여기 이 다이아몬드 모양에 이렇게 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줄 건데요. 선을 이렇게 그어주고 이렇게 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나오는 상태로 여기에서 여기랑 연결되는 이 선 있죠? 이 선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접고 여기는 이렇게 넘기고 여기는 이렇게 넘기면 류진의 여기 부분이 완성되는데요. 요거를 연속 배속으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배속이니까 조금만 빨리 할게요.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조금 연속으로 하기가 힘들어요, 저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됩니다. 류진의 기본적인 건 류진을 잘 접기 위해서는 꼭 종이접기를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연습한 지 조금밖에 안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다른 몰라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까지는 맞아요. 이렇게 접으면 류진 비늘이 되기 위해서는 뒤집어서 반절로 이렇게 접어주면 끝! 이렇게 하면 류진의 비늘 모양이 되는데요. 이렇게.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 안녕.